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요즘 볼만한 드라마 뭐 있나요? 이런 질문을 받으면 선뜻 답을 못하겠어요. 딱히 추천할 드라마가 없습니다. 엠비씨 옷소매 붉은 끝동에는 제가 자신 있게 권했거든요. 옷소매 붉은 끝동이 좋았던 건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 드라마 한 편을 두고 이 서로 다른 세대들이 다양한 얘기를 주고받을 수 있었잖아요. 배우 얘기도 하고 역사 얘기도 하고. 그런데 최근에는 그 세대 간의 소통에 기여할 만한 드라마가 눈에 띄지 않더라고요. 케이비에스 신사와 아가씨, 또 티비조선 결혼작사 이혼작곡의 경우 주로 높은 연령대들이 즐겨보고, tvN 스물다섯, 스물하나, 제이티비씨 기상청 사람들의 경우 젊은 층이 즐겨보는 식으로 이 선호하는 드라마가 연령대별로 서로 다르니까요. 얘기 나온 김에 결혼작사 이혼작곡은 매우 실험적인 드라마입니다. 긍정적인 의미의 실험적은 아니에요. 여러분, 그 결혼작사 이혼작곡 시즌투 마지막 장면 기억하세요? 판사현과 아미, 서반과 송인, 서동마와 사피영이 결혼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걸 보고는 다들 이 무슨 뜬금없는 시츄에이션인가 했어요. 장난해? 그랬죠. 아마 누군가의 꿈일 거야 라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런데 시즌 쓰리가 시작된 후 마치 퍼즐을 맞춰가듯이 세 커플이 짝을 이루는 쪽으로 이야기를 몰아가고 있습니다. 누가? 임성한 작가, 그러니까 피비 작가죠. 서동마와 사피영은 이미 연결이 되었고요. 아미가 판사현 집에 송원의 아기를 보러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로써 이 판사현과의 인연이 시작된 셈이에요. 그렇다면 한참 작가 이시은과의 결혼을 추진 중인 서부장은 송원이 판사현의 아이를 낳다가 사망했잖아요. 미루어 짐작해 볼 때 서반 역시 세상을 떠나고 그래서 송원과 영혼 결혼식을 올린 것으로 추측하게 됩니다. 임성한 작가는 이런 배짱이지 싶어요. 니들이 밤낮으로 나를 욕해대지만 나는 어떤 주제, 어떤 상황을 던져줘도 얼마든지 이야기를 만들 수 있어. 니들은 이미 내 이야기의 노예야. 뭐 이런 생각. 뿐만 아니라 신유신의 집에 출몰했던 노주영 귀신은 어느 날 문득 사라졌어요. 놀이공원에서 불현듯 승천을 하더라고요. 대신에 그 판사현 집에 이민영 귀신이 나타났습니다. 저승으로 가지 못하고 아기 곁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아마 나중에 아미가 아기를 잘 돌봐주리라 안심을 하고 이승을 떠나게 되겠죠. 이토록 허무맹랑한 전개임에도 불구하고 팔 화 시청률이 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시청자를 쥐락펴락하는 재미에 임성한 작가 신바람이 날 거예요. 그런가 하면 지난주에 종영한 케이비에스 신사와 아가씨 오십 화에서 이 화를 연장해서 오십이 화로 끝이 났는데요.
오십 화에 이르러서야 겨우 주인공들의 그 사랑이 결실을 맺었고 그동안 던져놓은 온갖 떡밥을 회수하느라 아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시청률이 삼십 퍼센트를 꾸준히 넘었으니 요지경 세상이랄 밖에요. 출연자들의 이름만으로도 많은 기대를 모았던 tvN 킬힐과 제이티비씨 서른아홉. 겉으로는 아주 트렌디한 드라마인데 속을 들여다보면 구시대적인 내용입니다. 킬힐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고요. 서른아홉이라는 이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의 손예진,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전미도, 이런 배우들을 데려다 왜 이렇게 진부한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 신사와 아가씨와 서른아홉에 동일한 설정이 있다는 거 아세요? 췌장암 시한부 육 개월 판정과 불륜 코드입니다. 신사와 아가씨 오십 화에서 단단이의 아버지 박수철이 전처인 애나킴과 여전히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현재처 차현실이 애나킴의 머리채를 잡았는데요. 남편이 전처에게 미련이 있다는 걸 누구보다도 잘 알 텐데 왜 헤어질 결심을 못하는지 답답한 노릇입니다. 애나킴이 췌장암 시한부 육 개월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돌봐줘야 한다는 건 구실일 뿐이라는 걸 왜 모르는지. 그런가 하면 서른아홉의 정찬영도 애나킴과 마찬가지로 췌장암으로 인한 육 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았죠. 다른 점은 애나킴은 삼 기, 정찬영은 사 기라는 정도예요. 각기 다른 여자의 남편과 애틋한 관계라는 점, 또 자신들은 부끄러울 게 없는 사이라고 주장하는 점, 여기에서 이제 한치도 다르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아내가 둘 사이를 의심하며 전전긍긍하는 찰나에 마치 무기를 들이대듯이 시한부 판정 소식을 전한다는 거, 이거 역시 똑 닮았어요. 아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을 향한 집착을 버리지 못하는 것 역시나 같았고요. 잘못은 했지만 그래도 그 피치 못할 사연이 있다는 식으로 뭔가 이 서사를 부여해 주는 거 참 별로인 설정입니다. 겉으로는 젊은 감성인 서른아홉, 또 올드한 감성인 신사와 아가씨, 불륜 외에도 오버랩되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출생의 비밀, 입양아, 친모 찾기 등 겹치는 부분이 한둘이 아니에요. 이런 가뭄 중에 그래도 뭐 볼만한 게 없나요? 라고 물으신다면 tvN 스물다섯 스물하나 그리고 에스비에스 사내 맞선을 추천하겠습니다. 이 심란한 시절에 별 생각 없이 마음 편히 보기로는 로맨틱 코미디 사내 맞선이 으뜸이지 싶어요. 빤하고 만화 같은 시트콤 같은 설정이지만 잘 만들었습니다. 부잣집 딸인 친구가 자기 대신에 맞선을 봐달라고 요구한다.
내키지는 않지만 거절하기 어려운 액수를 제안하는 터라 친구 옷을 입고 가방을 들고 선자리에 나간다. 이 맞선은 잘 나가는 집안끼리의 거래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우여곡절 끝에 연인이 된다. 이건 뭐 아주 흔해 빠진 전개죠. 로맨틱 코미디만이 아니라 오월의 광주를 그렸던 시대극 케이비에스 오월의 청춘도 같은 설정이었습니다. 주인공들이 대타로 나간 맞선을 통해서 사랑하는 사이가 되잖아요. 게다가 사내맞선, 제목 그대로 그 회사 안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직장이 배경이에요. 뭐 하나 빠질 데 없는 회사 사장이 자기 회사 여자 직원에게 사정없이 빠져든다? 또한 남자 주인공이, 그 사장이 그 가정사로 인한 트라우마가 있어요. 이건 뭐 만화 그 자체죠. 그런데 이와 같은 빤한 설정을 흥미롭게 만드는 건 막힘없는 사이다 전개예요. 꼬인 건 그때그때 풀어가고 오래가는 비밀 따위는 하나도 없거든요. 주인공 커플과 서브 커플이 삼각관계로 얽히지 않아서 무엇보다 반갑고요. 안효섭, 김세정, 설인아, 김민규 이 주인공 네 사람의 합이 좋아요. 코믹 연기를 썩 잘합니다. 경이로운 소문에서 옥자연 씨와 결투 장면을 연출했던 김세정 씨가 이렇게나 사랑스러운 역할을 잘 해낼 줄이야. 만약 하반기 드라마였다면 연말에 큰 상 하나 타고도 남을 거예요. 그래도 사월이 오면 희망이 있습니다. 디어 마이 프렌즈의 노희경 작가와 나의 아저씨의 박해영 작가가 같은 날 돌아옵니다. 사월 구일에 노희경 작가는 tvN 우리들의 블루스로, 박해영 작가는 나의 해방일지로, 그리고 기대되는 드라마가 또 하나 있어요. 사월 첫날 방송되는 엠비씨 금토 드라마 트레이서의 후속작 내일입니다. 일명 저승 오피스 휴먼 판타지라는데 김희선 씨를 비롯한 주요 인물들이 저승사자인 모양이에요. 저승사자가 하는 일이 망자를 저승세계로 잘 인도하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 드라마에서는 저승사자가 오히려 이 죽을 작정을 한 사람을 살리는, 말리는 일을 한다고 합니다. 웹툰이 원작이라는데 웹툰을 먼저 봐야 옳은지 안 보는 게 나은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대략 살펴보니 저승세계와 인간세계 사이에서 통로 역할을 하는 주마등이라는 조직이 있더라고요. 이 조직, 김해숙 씨가 맡은 옥황을 수장으로 김희선, 로운, 이수혁 씨 등이 포진해 있습니다. 등장인물들만으로도 궁금하게 만들죠. 그러나 이 주인공들의 얘기보다 매회 그 자살에 직면한 각기 다른 사연자들의 에피소드가 감동을 불러온다고 하더라고요. 긴 머리를 고수해온 김희선 씨가 머리를 자르고 이 분홍색으로 염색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김희선 씨의 결단을 한번 믿어볼까요? 사월에 누군가가 저에게 드라마 추천을 원한다면 우리들의 블루스, 나의 해방일지, 그리고 내일, 이런 드라마들을 입에 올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